제2의 원영이를 막기 위해 교육당국이 올해 처음으로 무단결석 학생 조사에 나섰는데요. 교육당국은 현재까지 소재 파악이 되지 않은 13명에 대해서 경찰과 함께 끝까지 소재 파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정지혜 기자입니다.
지난해 2월 부모의 극악한 학대를 견디지 못하고 끝내 숨진 신원영 군. 당시 원영이는 초등학교 입학 예정이었지만 예비 소집에 오지 못했고 한 달가량이 지나서야 학대로 숨진 사실이 드러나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교육당국은 원영이 사건을 계기로 학생 관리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경찰청과 교육청, 각 학교, 지역사회가 함께 지난달 새학기 시작 이후 학교에 나오지 않는 초등학생과 중학생 소재 파악에 나선 겁니다. 특별한 사유 없이 무단 결석한 학생은 76명. 경찰에 의뢰해 이 중 63명에 대해선 안전을 확인했지만 나머지 13명은 현재까지 소재 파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초등학생이 2명, 중학생은 11명으로 시도별로는 경기와 충남에서 각 3명, 서울은 2명, 대구와 인천, 대전과 전남, 제주에서 각 1명씩입니다.
소재 이제 안전 확인이 되지 않은 학생에 대해서요. 경찰청 등과 이제 그 협조를 통해서 끝까지 마지막 한 명까지 다 찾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학대 위험으로부터 학생들을 보호하고 학대 피해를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 이뤄진 이번 점검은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개정 후 처음 실시됐습니다. 교육당국은 지난달 교육청에 무단결석 학생 관리 체계를 안내한 바 있습니다. 학생이 이틀 이상 무단으로 결석하면 선생님이 해당 가정에 전화로 연락하거나 직접 방문해 학생 안전을 확인합니다. 학교장은 추가로 학생의 주민등록 전산자료와 출입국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학교에서 초기 조사를 먼저 하고 교육청에 이를 알리면 취학관리 전담기구에서 무단결석 학생을 집중 관리합니다. 학생이 장기 결석하거나 학대를 받는 것으로 의심되면 경찰은 소재 파악과 함께 수사를 진행하고 아동과 청소년 보호 전문센터에서 학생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교육당국은 지역사회 안전망이 학생 한 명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보호할 수 있도록 관리 체계를 주기적으로 점검할 방침입니다. KTV 정지혜입니다.